덕분일세.
그러게 말이야. 문해기법을 알려주어 쌀 수확량이 늘었지.
또 굶주린 사람들에게 쌀을 나누어 주신다며?
음, 정말 고마운 분이야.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오 여사님, 오 여사님 큰일 났습니다. 왜 그러느냐? 큰일이라니. 전쟁이 일어났어요. 왜군이 우리나라를 쳐들어왔어요. 뭐라고? 정말 큰일이구나. 우리도 빨리 준비를 해야겠다. 어떻게 할까요, 오 여사님? 저기 저 집집마다 모아둔 집단을 북한산 노적봉에 쌓아놓도록 하게. 노적가리처럼 쌓아놓는다고요? 그렇지. 왜군들의 눈엔 쌀가마니를 쌓아놓은 것처럼 보일 걸세. 아, 정말 쌀가마니처럼 보이겠네요. 어서 서두르세. 네, 오 여사님. 여러분들도 도와주세요.
아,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되는데요. 어떻게 조선군인과 함께 도와줄 수 있나요? 자, 그런데 우리 아까 밥할머니가 분명히 노적봉에다가 무엇을 쌓아야 된다고 했는데 혹시 기억나요? 뭐였지요? 집단을 이렇게 추수하고 나서 곡식이 있는 상태로 이렇게 쌓아놓은 걸 노적가리라고 해요. 근데 집단은 그 곡식이 다 털어낸 후거든요. 근데 그 노적가리를 우리 친구들이 쌓아줘야 되는데 어, 어떤 친구가 쌓아줄 수 있을까? 우리 거기 서 있는 친구도 한번. 서 있는 친구. 혹시 하고 싶은 친구 있나요? 노적가리를 같이 쌓아보고 싶은 친구. 어, 나오세요. 세 명. 손든 친구 나오세요. 자, 우리 친구도 나오세요. 자, 우리 노적가리를 쌓아줘야 되고 한번 잡아볼까요? 자, 이게 여기 보면 이렇게 쌀이 붙어있죠. 이 쌀이 붙어있던 걸 이렇게, 음. 자, 이렇게 엮었어요. 우리 노적가리처럼 보이게 쌓는 거예요. 사실은 쌀이 없었지만 있는 것처럼 보이게 했거든요. 한번 우리 같이 잡아주세요. 다 우리 여기 끝에 같이 잡고 우리 친구들 여기 잡고, 자, 노적가리를 같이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쌓고, 자, 우리 네 친구는 끝나고 나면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노적가리를 쌓았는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생길지 한번 다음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그럼 다음 이야기 속으로 출발!
오 여사님, 오 여사님! 어떻게 되었느냐? 왜군이 계속 창릉천에 있어요. 그래? 계속 이 상태로 가다간 조선군이 위태롭겠구나.
그럼 어떻게 하지?
정말 큰일이에요. 산속에 계속 숨어 있다간 조선군은 다 굶어 죽을 거예요.
옳지. 내게 좋은 생각이 있다.
네? 여사님, 좋은 생각이라고요?
귀를 가까이 대거라. 쏙닥 쏙닥 쏙닥.
네?
쏙닥 쏙닥 쏙닥. 원래 조선군에게 전해라. 다 내게 생각이 있다. 비밀리에 잘 전해야 한다.
네, 오 여사님.
이봐! 어디서 오는 길이냐?
조선은 예의의 나라다. 어찌 늙은 여인에게 반말을 하는가?
어디서 오시는 길이오?
북한산에서 내려오는 길이요.
북한산? 거긴 왜 갔소?
조선 군인들이 마을의 늙은 사람들을 위해 보름에 한 번씩 쌀을 나누어 주고 있어. 가서 쌀을 타오는 길이요.
그래. 오, <laughs> 진짜 쌀이다. 쌀을 더 타올 수 있어.
예, 아직 군량미가 풍족한 편이라 아끼지 않고 내주더이다.
오, 그렇게 쌀이 많단 말이오.
저 봉우리를 보시오. 저 고지에 쌓아둔 것이 곡식들이요.
그, 저기 쌓아둔 것이 모두 쌀이란 말이오.
조선 병사들의 군량미 저장고지요. 저 높은 고지에 두는 까닭은 지키기 쉽기 때문이라오.
아, 그래. 그럼 이 쌀은 우리를 주고 다시 함지박을 들고 올라가서 쌀을 더 구해오시오.
음, 쌀을 더 구해오라고요? 쌀이 많긴 하지만
근데 이곳 창릉천의 물은 왜 이렇게 뿌였소?
산꼭대기에서 밥을 짓느라 쌀을 씻으니 아, 당연히 이곳 계곡물이 부열 수밖에요.
아, 조선 군인들이 밥을 해서 먹는다. 우리는 쌀이 없어서 굶고 있는데. 어서 가서 쌀을 더 구해오시오.
예, 예, 알겠어요.
오 여사님, 괜찮으십니까? 왜군들이 회코지는 않았죠?
나는 괜찮다. 내 이야기를 조선군들에게 잘 전했느냐?
예, 잘 전했습니다.
그럼 어서 창릉천으로 가보자.
그거 대신 찍어주고 있으면 안 될까? 이거 갔어?
우와, 이 밥 냄새! 얼마 만에 맡는 구수한 냄새지?
이거 핸드폰 주면 안 돼?
미안하지만 함께 먹을 양은 아니야.
저쪽, 저쪽 가 있어.
아니, 근데 쌀은 어디서 난 거야?
저쪽으로 와. 이거 다 찍고. 어.
아까 마을 여인이 저 산기슭에서 타온 쌀을 빼앗아왔지. 그곳엔 군량미가 가득 있다고 하던데. 내가 부하를 시켜 정탐하도록 시켰으니 그들이 오면 쳐들어가자고.
<laughs> 좋은 생각이야. 이제 밥을 배부르게 먹겠군. <laughs>
그 전에 창릉천의 물을 먹어두게. 조선군이 산 위에서 쌀을 씻어서 뿌옇게 변한 물이라 했으니 먹으면 허기를 채울 수 있을 걸세.
아, 그렇게라도 해야겠네. 어서 먹고 조선군을 해치우고 쌀을 모조리 빼앗아버리자고.
오여사님, 왜군들이 창릉천물을 먹었어요. 옳지. 내가 생각한 대로 일이 잘 진행되는구나. 역시 오여사님이십니다. 오, 이때다. 조선군은 왜군을 치라고 전해라. 예, 알겠습니다, 오여사님.
후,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건 북소리인데 어디서 나는 거지?
예, 조선군이다. 조선군이 공격한다.
뭐야? 조선군이 공격한다고? 아이고 배야. 갑자기 왜 이렇게 배가 아픈 거지?
배, 배가, 아, 아, 아이고 나동네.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그 창릉천 물, 물, 물 때문이다.
<laughs> 너희들은 속았다! <laughs> 창릉천물이 뿌연 건 쌀뜨물이 아니다! <laughs>
쌀뜨물이 아니라고? 그래서 배가 아픈 거구나. 아이고 배야.
너희들이 먹은 물은 석회물이다! <laughs>
분하다.
아까 그 조선 여인이 우리를 속였구나.
도망쳐라! 모두 후퇴다! 후퇴다!
못되다.
왜군들을 모두 무찔러라!
오여사님! 오여사님 덕분에 왜군들을 물리쳤어요! 멀리 도망갔어요!
어, 그래? 다행이다.
하지만 아직도 왜군이 조선을 떠난 건 아니에요.
언제 또 왜군이 쳐들어올지 모르니 준비를 해야겠구나.
네, 오여사님!
천오백구십삼 년 이월 왜군 삼만 명은 한양을 치기 위해 행주산성 쪽으로 몰려왔고 조선 장군 권율이 이천삼백 명의 관군, 의병, 승병의 조선군으로 그들을 맞이했어요. 그리고 그곳에 오여사도 있었어요. 오여사는 여인들을 불러 모았지요. 여기 모인 조선의 아녀자들도 힘을 모아 나라를 지킬 것입니다. 오늘부터 우리들은 조선의 여성 의병을 창의상군이라 부르겠습니다. 오여사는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군대를 조직했고 오여사는 첫 여성 의병장이었어요.
산성 안으로 한 놈의 왜군도 들여보내지 마라!
장군님, 식량이 떨어졌습니다.
뭐라고? 왜군을 물리쳐야 하는데 어찌한단 말이냐?
장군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 창의상군이 주먹밥을 준비했습니다.
오, 고맙소, 오여사. 창의상군 덕분에 병사들이 힘을 낼 수 있게 되었소.
장군님, 부상자들이 많습니다. 어떻게 하죠?
장군님, 저희 창의상군이 돕겠습니다.
창의상군이 돕는다고요? 고맙소, 오여사.
부상자가 많으니 창의상군들을 서둘러 주세요. 예, 오여사님. 장군님, 조선군 뒤에는 조선의 안악들이 있으니 부디 왜군을 물리쳐 주십시오.
고맙소. 근데 그대는 높은 집안의 여인처럼 보이는데 안악들이랑 함께 험한 일을 하고 있구려.
나라가 패할 위기인데 조선인들이 모두 힘을 합쳐야지요.
<laughs> 아주 용감한 부인이구려.
장군님, 화살이 모두 떨어졌습니다.
뭐? 이를 어쩌지?
장군님, 걱정 마십시오. 제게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이 돌로 왜군을 무찌르십시오.
이 돌로요?
제게 맡겨주십시오. 창의상군들은 행주 치마에 돌을 날라오도록 하시오. 예, 오여사님.
아, 고맙소, 오여사. 돌을 던져서 산성을 오르려는 왜군을 저지하라! 저지하라!
왜군들에게 돌을 던져라! 창의상군들은 힘을 모아라! 우리 모두 힘을 합쳐 왜군을 무찌릅시다!
자, 우리 모두 힘을 합쳐 왜군을 무찔러줘야 되는데 혹시 물려, 무찔러줄 수 있는 친구 있나요? 자, 조선군인과 함께 우리 왜군을 무찌르는데 같이 동참할 수 있는 친구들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자, 여기. 자, 한 줄 서고 우리 여기 하나씩 집어주세요. 우리 돌멩이를 하나씩 집어서 우리 왜군을 무찌르는데 도와주세요. 자, 우리 어린이 또 친구들 없나요? 자, 많이 많이 참여. 참여. 네. 자, 두 개씩 세 개씩 잡아도 돼요. 자, 우리 친구들도 오세요. 우리 친구들 오세요. 자, 우리 여기 선에 서도록 할게요. 이쪽 선에 요만큼. 우리 여기 앞에 보면 여기 까만색 여기 줄 있는 데는 넘어오지 않고. 자, 우리 옆으로 한 줄을 길게 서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나올래요? 한번 해봐요. 괜찮아요. 어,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 자, 혹시 어르신들 중에 같이 해보실 분 계시나요? 자, 어르신도 나오셔도 됩니다. 여기 우리 어린이들 뒤에 서면 돼요. 자, 우리 어르신도 같이 해주세요. 우리 어머님 해주셔도 돼요. 자, 어머님 같이 해주셔도 돼요. 자, 여기 뒤에 이거 잡으시고. 자, 잡아주시고. 자, 우리 여기 선 넘어가지 않아요. 여기 선 넘어가지 않고 이거 할 때도 좀 질서를 지켜줘서 해주셔야 됩니다. 자, 자, 우리 조선군인이 돌을 던져라 하면은 우리 친구들도 뭐라고 말해요? 돌을 던져라 하고 같이 외쳐주시는 거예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왜군들에게 돌을 던져라!
돌을 던져라!
왜군에게 돌을 던져라!
돌을 던져라!
왜군을 무찔러라!
자,
장군님, 왜군들이 도망갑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그대의 치마부대가 정말 큰 도움이 되었어.
저희 아녀자들뿐만이 아니라 장군님을 비롯한 모든 조선인들이 이 전투를 승리로 이끈 것입니다.
모두의 힘으로 왜군을 물리쳤다. 모두 다 함께 만세를 부르자.
자, 만세 부를 시간입니다.
만세!
만세! 여러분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만세! 만세! 자, 손을 다시 높이 올리시고 자, 우리 친구들 손 높이 올리시고.
여러분들도 함께 만세 삼창을 해주세요.
자, 만세 삼창을 해주세요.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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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에 처한 조선군은 창의상군 덕분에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어요. 백성들과 권율 장군의 혈투로 행주산성에서의 전투는 완승을 거두었는데 이 전투가 바로 임진왜란의 삼 대 대첩의 하나인 행주대첩이에요. 오여사는 행주대첩에서 치마부대를 지휘하면서 군인들에게 밥을 해주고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데 큰 역할을 해서 밥할머니라는 명성을 얻었지요. 그리고 전투에서 안악들이 메고 돌을 나른 치마는 행주치마라 불렀어요. 천오백구십팔 년 왜군들은 모두 물러가고 오랜 전란에 마침표를 찍었어요. 후에 밥할머니의 이야기에 인조 임금님은 큰 감동을 하게 되었어요.
행주대첩의 숨은 궁신으로 아주 용감하고 지혜로운 여장부로구나. 그녀를 기리는 석상을 북한산이 잘 보이는 창릉 모퉁이에 세우도록 하라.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임금님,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임금님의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성은이 만극하옵니다.
나는 항상 나라와 백성을 위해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았다. 너희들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구나.